법원에 농취증을 내야 하는데 지자체에서는 발급을 안 해주고 큰일이다냥. 보라냥 도와달라냥.
짠! 보라냥 왔다냥. 오늘도 위기 탈출 정보 모드 온이다냥.
농지를 낙찰받았는데 지자체가 실질적으로 농지로 못 쓴다며 농취증을 안 준다냥. 이제 어떡한다냥? 엉어.
팔랑귀야, 진정하라냥. 농취증은 원칙적으로 낙찰자가 농사지을 계획을 증명해야 발급된다냥. 현황이 농지가 아니면 지자체에서 발급을 거절하는 경우도 있다냥.
그럼 나 진짜 낙찰 취소되는 거다냥? 내 돈, 내 시간 다 날아가는 거다냥? 엉어.
방법이 전혀 없는 건 아니다냥. 우선 농취증 발급 신청서 접수증, 처리 중이라는 공문 같은 걸 받아서 법원에 제출하면 된다냥. 그러면 법원이 사정을 보고 제출 기한을 연장해주거나 소명 기회를 줄 수 있다냥.
오, 그럼 나도 시간 벌 수 있겠구나냥. 근데 지자체에서 끝내 농취증을 안 주면 어떡한다냥?
그럴 땐 법원에 실질적 농지 아님 판정서를 내야 한다냥. 공식 확인서가 나오면 낙찰이 무효가 되든 조건부 소명하든 처리된다냥. 중요한 건 아무것도 안 내는 것이 아니라 처리 중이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다냥.
근데 공식 확인까지 2주 이상 걸린다는데 그럼 기한을 넘길 수도 있다냥. 어떡한다냥?
우선 오늘 바로 농취증 신청 접수증과 지자체 처리 예정 공문을 받아라냥. 그걸 첨부해서 법원에 기한 연장을 요청하자냥. 담당 계장님께 전화로 사정을 설명하고 팩스나 이메일로 접수증 처리 예정일을 보내면 유예를 주는 경우가 많다냥. 동시에 실질적 농지 아님 현장조사 요청서 사본, 사진 영상 등 현황 증빙도 같이 내라냥. 허투루 미룬 게 아니다를 보여주는 게 포인트다냥. 그래도 시간이 모자라면 변론기일로 추가 소명 기한 요청서를 내고 잔금 일정도 함께 조정 요청하라냥.
알겠다냥. 지금 당장 접수증 받고 법원에 연장 요청부터 하겠다냥. 휴, 오늘도 보라냥 덕분에 위기 탈출이다냥. 그냥 멘붕 와서 포기할 뻔했는데 일단 증빙부터 내고 시간 벌면 되는 거구나냥.
그렇다냥. 농지 경매는 서류 전쟁이다냥. 기본은 농취증, 예외는 현황 판정. 핵심은 증빙 제출 기한 관리다냥.
고맙다냥 보라냥. 오늘 내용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한다냥.